하나님께서 이 시간에는 임마누엘 축복을 누리는 성탄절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옆에 계신 성도님들에게 축복의 인사를 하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성탄을 축하합니다.
성탄을 축하합니다.
오늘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탄생하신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은 세상을 구원하신 구세주가 탄생하심을 기념하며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입니다. 성탄의 기쁨을 하늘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이 우리로부터 주시는 참 평화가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개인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에게 항상 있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성경에서 제일 중요한 약속이 임마누엘입니다. 참된 힘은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증거인 임마누엘을 누리는 거예요.
아멘.
임마누엘의 축복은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붙잡는 사람만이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임마누엘의 축복은 기도의 비밀을 가진 사람만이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붙잡고 임마누엘을 누리는 것이 참된 기도입니다. 그리고 임마누엘의 축복은 전도의 방향을 맞추고 사는 사람만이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항상 누려야 될 것이 뭡니까? 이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임마누엘의 축복을 가지고 오신 것은 역사적인 사실이죠. 또 오늘 성탄절을 지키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이 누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임마누엘의 축복이 시작된 날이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은 임마누엘의 축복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사람으로 탄생하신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주 만물을 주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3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라고 했어요.
아멘.
그리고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 아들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하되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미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주시려고 사람이 되신 날, 그날이 바로 성탄절이에요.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했어요.
아멘.
둘째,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을 성취하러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탄을 멸하시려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이에요. 창세기 3장 15절에 내가 너로 여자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입니다. 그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그리고 베들레헴에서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미가서 5장 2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다윗의 혈통으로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에 보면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처녀의 몸에서 탄생하시리라고 예언되었습니다. 이사야 7장 14절에 보면은 보라, 처녀가 잉태 아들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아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죠. 그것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셋째, 인생의 모든 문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면은 깨끗이 끝나는 겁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 떠나서 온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만나야지 해결되지 다른 것으로는 해결이 안 됩니다. 창세기 3장 6절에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선악과를 따먹고 우리 인간 하나님 떠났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떠날 때 지은 죄로 인간은 하나님께 갈 수가 없습니다. 어떤 인간도 하나님께 못 간다니까요. 이사야 59장 1절 2절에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그러니까 죄인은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했어요. 임마누엘의 축복이 시작된 성탄절의 축복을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임마누엘에 시작된 성탄절의 축복을 누리려면은 임마누엘의 축복을 허락하신 그리스도를 알아야 됩니다. 성탄의 축복을 누리려면은 임마누엘의 축복을 허락하신 그리스도를 알아야 하는데, 임마누엘의 축복을 허락하신 그리스도는 누구입니까? 그리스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 되시는 참 선지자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는 우리의 재앙과 저주의 근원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했죠. 그리고 그리스도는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참 왕입니다.
아멘.
네. 요한 13장 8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아야 임마누엘 축복을 누리는 거죠. 둘째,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를 위해 회복해 주신 것을 알고 누려야 됩니다. 그럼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회복해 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주셨어요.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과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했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시공간을 초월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생기를 회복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아멘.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237 나라의 빛을 비추는 에덴 동산의 축복을 회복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2장 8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에덴 동산의 축복을 누려야 되는 거죠.
아멘.
셋째, 그리스도는 시공간을 초월하여 성령으로 함께 하심을 믿어야 됩니다. 그리스도는 왜 시공간을 초월하여 성령으로 함께 하심을 믿어야 됩니까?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보혜사를 보내주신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14장 16절 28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고 했어요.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그랬죠. 우리 안에 계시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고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 했어요. 마태복음 28장 18절 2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했죠.
아멘.
그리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심을 알지 못하느냐고 했어요. 고린도서 3장 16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성탄절이 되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성탄절에 시작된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며 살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임마누엘이 시작된 거죠. 그렇죠? 우리가 이 임마누엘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마음과 삶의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성도들이 세상에서 누릴 하나님 나라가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 누려야 되잖아요. 그건 뭡니까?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왕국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한 성도들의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아멘.
그리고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는 로마서 14장 17절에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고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했어요. 우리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평안과 기쁨과 희락을 말합니다.
그리고 성도의 세상에서 누릴 하나님 나라는 삶의 현장이 이루어지는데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삶의 현장에 있는 더러운 귀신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떠나간다. 그러면서 갈등들, 인간관계 갈등, 미움 이런 것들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서로 사랑하고 배려하며 아름다운 가정과 교회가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둘째, 세상에 부러운 사람과 두려움이 없는 행복한 삶이 됩니다. 참된 행복이란 부러운 사람이 없을 만큼 만족한 걸 말해요. 그리고 두려움이 전혀 없는 평안을 누리며 사는 것. 그것이 바로 행복입니다. 그 비밀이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항상 누리고 있으면 내가 부러운 사람이 없어져요.
아멘.
근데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세상 사람 부럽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함께하면 대통령도 안 부럽다니. 대통령 해봐야 우리나라 대통령 고생만 하지 좋은 거 못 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더 행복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부러운 사람이 없을 만큼 만족하고 두려움이 전혀 없는 평안을 누리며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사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삶의 현장에서 전도가 되어지고 교회에서 제자가 세워지게 됩니다. 전도는 우리 성도님들이 누리는 최고의 축복은 전도예요. 왜냐하면은 전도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시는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 임마누엘 누리면은 된다고 말해요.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것이 전도를 하려고 하지 말고 뭡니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누리는 임마누엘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게 중요해요.
아멘.
그렇죠? 이걸 또 강단 말씀 들으면서 정시 예배하면서 그 하나님을 누려야 돼요. 그렇게 되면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게 늘 나온다니까요. 저는 늘 혼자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 차 타고 다니고 그냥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늘 그게 제 고백이요. 그렇게 되면 인생이 바뀐다 여러분. 이렇게 신앙생활이 참 어려운 거 아니에요. 내 입술의 고백이 중요해요. 부부간에도 사랑 고백이 중요해. 내가 사랑합니다 하는 거랑 전혀 오래 살아 사랑합니다 한마디 안 하는 거랑 천지 차이입니다. 그렇죠? 고백이요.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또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하는 사람이랑 전혀 안 하는 건 천지 차이예요. 내가 어떻게 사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그렇죠? 여러분이 혼자 있을 때 내가 어떤 고백하고 사느냐 그거 중요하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아멘.
그런 성탄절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강단 메시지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언약과 미션과 비전의 말씀을 찾아 성도들과 나누고 주변 사람들에게 전달하기만 하면은 현장에서는 전도가 되어지고 교회에서는 제자가 세워지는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현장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축복을 누리고 어떤 환경에도 흔들리지 않으며 하나님 주신 비전을 누리고 살면 틀림없이 우리 성도님 삶의 현장에서 전도가 되고 제자가 세워지는 줄 확신합니다. 가장 먼저 뭡니까? 여러분, 가족들이 알아본다. 여러분들 가족들이 알아봐요. 가족들이 돌아오게 돼요. 그리고 가정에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그러니까 화목한 가정이 된다 그 말이에요.
아멘.
그리고 여러분 자녀들이 제자로 세워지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 성탄절을 맞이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귀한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얼마나 우리가 이렇게 나오시지 못한 분들도 계시지만은 몸이 안 좋아서 이렇게 함께 모여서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이 예배 드리는 게 얼마나 하나님의 큰 복입니까? 그렇죠? 여러분 늘 건강 관리 잘 하시고 그래서 평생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귀한 언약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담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성탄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늘 누리며 우리가 한 주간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평안을 누리며 또 감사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